여러분 모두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모두 온라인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보실 것입니다. 제가 말씀드릴 플랫폼의 링크는 설명에 나와 있으며 거기에서 초대 링크를 클릭하면 모두 플랫폼에 도달하게 됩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투자는 시장 위험에 따라 달라지므로 본인의 책임하에 투자하세요.
Sorry ass D J.
Disclaimer under Section one oh seven of the Copyright Act nineteen seventy-six, allowance is made for fair use for purposes such as criticism, comment, news reporting, scholarship, and research. Fair use is a use permitted by copyright statute that might otherwise be infringing. Nonprofit, educational, or personal use tips the balance in favor of fair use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훌륭한 웹사이트에 대한 리뷰를 여러분 모두와 공유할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가 이 웹사이트에 투자하고 싶다면 위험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으므로 우리는 여러분의 손실과 이익에 대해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 자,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계속 새로운 영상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 내 동영상 아래에 있는 초대 링크를 클릭해야 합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웹사이트의 답변을 열면 이런 종류의 인터페이스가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모두는 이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먼저 요청된 모든 세부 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는 여기에서 채워야 할 것입니다. 이 과정을 따르면 여러분 모두는 이 웹사이트에 매우 쉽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지메일 계정이나 전화번호, 사용자 이름을 추가해야 합니다. 모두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합니다. 강력한 비밀번호를 생성한 후 모든 보안 비밀번호와 펀드 비밀번호도 생성하세요. 그러면 모든 세부 사항을 완료하고 이 웹사이트 내에서 가입 및 등록이 성공적으로 완료됩니다. 등록 후에는 일종의 인터페이스가 화면에 표시됩니다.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언어를 변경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됩니다. 홈페이지의 인터페이스에서 아래로 스크롤하여 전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 방법의 인터페이스가 표시됩니다. 정말 놀라운 수익 창출 프로젝트입니다. 여러분 모두 영상 전체를 주의 깊게 시청하시고 모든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. 우선 이 애플리케이션 내에서 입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를 클릭하여 입금하면 이 큐알코드 지갑 주소가 표시됩니다. 큐알코드 주소를 스캔하고 지갑에서 복사하여 결제할 수 있습니다. 복사 후 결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확하게 확인해주세요. 금액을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잠시 후 충전이 성공하게 됩니다.
이 웹사이트에서 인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우 간단한 방법입니다. 여러분 모두는 이 방법에 따라 암호화폐 지갑 주소를 추가해야 합니다. 또한 실사 후 은행 계좌 정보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두 가지를 모두 추가하면 둘 중 하나에서 금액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. 여러분 모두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. 친구 여러분, 잘 설명했습니다. 이제 지갑에 이 금액의 인출 금액이 표시됩니다. 그리고 다른 영상이나 다른 어플에서도 탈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 여기에서 팀을 확인할 수 있으며 소셜미디어 어디에서나 추천 링크를 공유해야 합니다. 트위터, 페이스북, 텔레그램, 인스타그램, 왓츠앱 등과 같은 모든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가족 친구들과 공유해야 합니다. 그 후에는 투자 과정이 매우 간단하다는 점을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.